해석해주는 남자 해해남입니다. 미팅이 encourage, 격려한다. 창의적인 생각을. 그리고 can give, 줄 수 있다. 너에게 아이디어를 줄 수 있다. 너가 생각해보지 못한 아이디어를 줄 수 있다. 너 스스로. 하지만 평균적으로 미팅에 참가하는 참여자들이 생각한다. 약 3분의 1, 미팅 시간의 3분의 1이 이다라고 생각한다. Unproductive, 생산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너가 can make, 만들 수 있다. 너의 이런 미팅을 좀 더 productive, 생산적이게, 그리고 more useful, 뭐 좀 더 유용하게 만들 수 있다. 준비함으로써 잘 in advance, 미리 중요합니다. In advance. 너가 should create, 만들어야 한다. 리스트를, 아이템의 리스트를 토론되어져야 할, 그리고 share, 공유해야 한다. 너의 리스트를 다른 참여자들과 미팅이 있기 전에. 이것이 허락한다. 참여자들이 알 수 있도록 해준다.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 너의 미팅에서. 그리고 participate, 참가하는 것을 준비할 수 있게 해준다. 수고하셨습니다.